자, 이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공식 하나만 조금 외우고 계시면 쉽게 좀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게 2등급 킬러라고 되어 있는 이유가 그 공식을 떠올리느냐 아니면은 까마득하게 잊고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결정이 나기 때문에 잘 한번 보세요. 여러분 중3 때 외웠던 공식 중에 이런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접선, 원 밖의 점에 접선을 긋고 이렇게 한 선은 원을 뚫고 지나갑니다. 이때 요 점을 P, 요 점을 접점을 T, 접점입니다. 여기 A, 요걸 B라고 잡았을 때 이런 공식 본 적 있죠? 자, PT의 제곱은 PA 곱하기 PB 이런 게 있습니다. 요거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왜? 중3 때 배웠던 원, 거기서 공부했던 내용들 얼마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럼 갑자기 이야기를 왜 하느냐? 그림을 보세요. 갑자기 이렇게 뚫고 지나가고 있죠. 이렇게 선이 뚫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 점에서 4,3에서 이렇게 원을 향해서 접선을 하나 끌 수 있죠. 그죠? 그러면 요 접선이기 때문에 여기서까지 길이 구할 수 있습니다. 원 밖의 점에서 원의 접선 길이 어떻게 구하죠? 루트 씌워주고, 그죠? 자, 요 4,3을 여기 대입만 하면 되죠. 10을 넘겨주고, 그러면은 4제곱 3제곱 빼기 10이니까 루트 15입니다. 요 길이가 루트 15다라는 걸 쉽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접선 요거 요거, 그죠? 그래서 이거 제곱은 3 곱하기 AQ가 됩니다. 자, 그래서 루트 15제곱 15는 3 곱하기 AQ. 아, AQ의 길이가 5네. 그죠? 그럼 PQ의 길이는 자동 2가 되겠죠? 자, 요 길이는 2가 됩니다. 여기서부터 요렇게 2가 되죠. 요 길이가. 자, 이때 뭘 구하는 거냐면은 이 직선의 기울기입니다. 근데 그림을 딱 보세요. 원이 있고 직선이 지나가면서 요 현 길이 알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요렇게 선을 하나 그어주는 겁니다. 여기 지금 4,3이니까 요렇게 그어주게 되면, 그죠? 요 길이가 지금 뭔가요? 요 길이가 지금 5죠. 요 길이가 5. 그리고 요렇게 수선을 내려주는 겁니다. 요렇게. 없지만 꺼봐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게 5죠. 이게 5고, 자, 여기 2등분 되니까, 여기 2등분 될 거니까 요 길이 1입니다. 그럼 요 길이가 4가 되겠죠. 그러면 자동 이 길이는 3이 됩니다. 아, 이 길이.
요 길이가 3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4,3을 지나고 있는 임의의 직선이죠. 그 직선에서부터 원점까지의 거리가 3이다 라고 식을 세워서 풀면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직선은 기울기를 모르니까 이렇게 이제 식을 세우는 겁니다. 기울기를 m이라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식 자체는 y는 m의 x 빼기 4에 더하기 3이 되겠죠. 자, 그럼 정리해주면 mx 빼기 y에 빼기 4m 더하기 3은 0이 되겠네요. 여기서부터 0,0까지의 거리가 3입니다. 이제 식 세워서 풀기만 하면 돼요. 루트 m제곱 더하기 1 되겠죠. 분의 절대값 씌우고 0,0을 대입하면 절대값 마이너스 4m에 플러스 3, 요게 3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괜찮죠? 그래서 바로 얘를 곱하겠습니다. 곱하면서 제곱 바로 전개하겠습니다. 자, 16m제곱에 마이너스 24m에 더하기 9. 자, 제곱해서 전개할 거니까 9m제곱에 플러스 9 되겠죠. 정리하면은 7m제곱에 빼기 24m에 는 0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m 값이 뭐가 나오나요? 0 또는 7분의 24 이렇게 나오겠네요. 근데 뭘 구하는 거죠 지금? 기울기 구하는데 0이 되면 안 되겠죠 당연히. 7분의 24. 답은 2번 돼야 됩니다. 괜찮죠? 자, 이 문제는 뭐 2등급 킬러 문제로 되어 있는데 내신에 내기에 참 좋죠 이게 지금. 왜 그러냐면은 이거 이제 선생님들이 여러분들 배웠다 생각하는 겁니다. 이거 너희들 기억하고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선생님들이. 알겠죠? 꼭 기억하세요. 자주 나옵니다. 뜬금없이 나와요. 뜬금없이. 그리고 요 길이 구하는 방식 빠르게 구하고 딱딱딱 직각삼각형. 이제 좀 이게 좀 기계적으로 좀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요 문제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